처제가 10월에 결혼하는데 집안 사람들이 모여서 축하한다고 했고 다음 달부터 신혼집에 내용물 채운다고 해서 큼지막한 가전 몇 개 선물해주겠다고 했습니다. 그렇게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자리를 마무리했고 아내가 처제랑 가전 보러 간다고 하는데 아내 카드는 이달 한도가 200 남았다고 해서 제 카드를 줬습니다. 그런데 오후 3시쯤에 자그마치 1850이 결제됐습니다. 정확히 1853만 4천원입니다. 큼지막한 가전 몇 개 사주겠다고 한 금액치고는 너무 과한 액수가 아닙니까? 제가 사주겠다고 한 거 맞고 금액 설정을 따로 하지 않았던 것도 맞습니다. 하지만 제가 생각한 가전 몇 개의 기준은 많이 나오면 7, 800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아내 입장은 큼지막한 거 몇 개 사준다고 했잖아로 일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더 빡칩니다. 아내가 사전에 뭐뭐 사줄 거고 어느 정도 금액선일 거다 이런 얘기는 한 적도 없습니다. 사주겠다고 한 거 쿨하게 넘겨버릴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아내 태도 때문에 더 빡칩니다. 물론 처제나 처가 쪽에 얘기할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. 아내 태도 때문에 열이 받은 거예요. 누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시는지 판결을 기다립니다. 아내에게 링크도 보내줄 예정입니다.